숲에서 이상한 방식으로 양각대에 올라간 사슴을 목격 신고했다.
진행.
<gasps>
<gasps>
다음 주 네 명의 아이들이 실종당했다.
<gasps>
아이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 오늘 내 아이들을 데리고 왔지. 바로 아들이랑 며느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laughs>
어머, 그렇죠. 잘 지냈나?
왜 그래요?
저희 아주 잘 지냈죠.
오늘은 내 아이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저 숲에 있는 아이들을 우리가 하나도 빠짐없이 구해야 한다.
<gasps> 막, 맡겨주세요.
<gasps> 구출 작전.
내 잘 못해가지고 내 아들 며느리가 좀 버스 좀 태워줘야 된다.
<laughs>
걱정 마십시오. 아이도 구하고 어머니도 지켜드리고 제가 그냥 다 하겠습니다.
맞소, 맞소.
<laughs> 알겠다. 그럼 바로 가보지.
네.
Let's go.
어, 이거?
바로 시작하자마자 나무를 캐야 합니다.
아, 나무를 캐야 되나?
마인크래프트예요.
아, <laughs> 마인크래프트인가?
맞아요.
이 나무가 좀 중요한가 보지?
불을 붙여요.
맞아요. 맨손으로 나무 못 깬다.
<laughs>
맨손으로 깨면 손 다 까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맞아요.
어, 아들아는 힘쓰지 마라!
어, 어머니.
<laughs>
어머니가 해주겠다. 내 아들 손에 물 붙일 수 없지.
엄마, 어머니 이거 당근
어머니.
아, 당근이가?
드세요, 당근.
배를 계속 채워야 합니다.
<laughs> 한번 볼까? 뇸뇸뇸뇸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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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미야.
생당근을 먹으셨어.
<laughs>
<laughs> 네.
당근이 짜다. 어, 불이 백 퍼센트를 도달했다는데.
저 불이 안 꺼지게 유지하면 됩니다.
저런 불이 꺼지면 큰일 나는 게가.
맞아요. 불이 꺼지면 이 세상은 우리를 지켜주지 않아요.
아주 큰일이 일어납니다.
어, 어, 아니, 아니, 우리 며느리 동, 동족이 여기 있는데 이거?
어? 아니, 아니, 아니.
똑, 똑같은 외계인 아이가 이거?
어, 아니.
아니, 아니, 모르는 친구입니다. 이거 뭐야?
아, 모르는 친구가. 아, 아, 안녕.
뭐야, 친구 아니었어?
아예 처음 보는 사람입니다.
아, 그럼 다른 별에서 왔나 보구만.
아니, 뭐야?
아니, 처음 보는 사람이면은 저리 가!
저리 가!
<gasps> 너, 어, 어, 자신의
저리 가! 어딜, 어딜 넘어, 어딜, 어딜, 농구, 농구, 농구.
어, 어.
마이클 조던 덩크!
그 마이클 조단. 어, 어, 연료가 됐다.
이건 뭘까요?
이 영어가, 어, 영어가, 어, 홀, 홀, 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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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대학을 안 나와가, 어, 어, 어.
에, 홀로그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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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터.
이, 이 미터, yes.
어, 어, 어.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어, 이 미터네, 이 미터 난다. 그, 그, 이거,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이가요?
네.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어, 어, 어머니!
어, 어, 어!
실종된 아이의 위치가 적힌 종이가.
아이야, 걔하는 개가. 내 필요 없다. 내, 내, 내 아이만 있으면 된다.
<laughs>
<laughs> 구, 구해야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아니, 뭐, 살 사람은 살아야지. 어, 이, 이 밤이 됐는데도 밖에 돌아다녀도 되는 게가 이거?
<laughs>
흐흐, 첫날까진 안전하죠.
아, 첫날까지는 안전하나?
첫날은 사슴이 배가 안 고파합니다.
<laughs> 첫날은 좀 배, 배부른가 보구만. 어, 어,
뭐야?
에, 무슨 일이죠?
사슴이 내를 지나쳤다.
어.
어머니 냄새 맡고 갔어요.
너, 내 냄새를 맡은 게가.
무서운 녀석이네 그거.
<laughs> 우와, 이 냄새가 갱갱인가.
무섭다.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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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무섭다.
정말 맛있게 생겼구나.
<laughs> <laughs> 조심하세요.
내 무섭다.
저희가 지켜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laughs> 알았다.
강해져야 합니다 어머니.
내 강해지겠다. 내 아이를 지키려면.
똑똑.
아들은 열심히 파밍 중.
파밍 중이가.
마, 며느리는 노는 중.
<laughs>
<laughs> 한창 뛰어놀 나이지.
<laughs>
재밌다. <laughs>
너 아침이 밝았다.
우리의 시간이다.
아이고 밝다. 아이고 밝아.
아니, 전마들이 내일 꼬라보는데요?
어떤 놈들 꼬라봅니까 우리 어머니.
너, 어,
우리 어머니가 누군데 눈 안 까나?
너 뭐야? 눈 안 깔아.
짐승들이 날 노려보고 있다. 도망가겠구만.
Please.
펠트 거래자. 내 펠트가 뭐지? 어!
여러분들 제가 아이를 구하고 왔습니다.
어, 어!
아니 뭐야?
아니 벌써 아이가 생긴 기가.
아니 아니 오 아니
누구야? 누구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구해온 아이야. 입양아야 입양아.
아니 벌써
<laughs>
누구야?
벌써 아이가. 내, 낸 좋다.
아니
내 손주 우는 거 좋다. 오래된 손주인데. 어.
실종된 아이가 구출되었습니다.
오. 아이를 찾아오면은 이틀을 더 빨리 가요.
아이가 찾아오면은 밤을 윤활하게 보내주는 용도인 기가?
하루를 더 빠르게 가는 용도.
시간을 좀 더 빠르게.
박력포 완전 고기처럼 생겼는데요?
맞습니다.
박, <laughs> 박격포.
여기 여기 번역 이상해가지고
<laughs>
아, 박격포가?
박격포 됩니다. 예, 구, 구우면은 구워진 미사일 됩니다. <laughs>
<laughs> 어, 어, 내 주무기가 이거, 리볼버가 이거.
좋아. 우리 공격 담당은 이제 어머니다.
<laughs> 내만 믿어라.
역시 어머니는 위대한 거야.
네, 네, 내만 믿어라. 내 아들이랑 며느리 다 죽여주겠다. 어, 저, 어, 어, 밤이다.
밤 됐는데 기, 여기 아무도
멋있다.
나, 네, 네, 무섭다.
없어. 개백바이요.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살려줘.
네, 무섭다.
안녕 자기야.
누가 오고 있어 여기로.
어, 누가 오고 있다.
오고 있다고 누가? 건들지 마라. 건들면 갈기갈기 없애버린다.
나, 나, 나.
없애버리겠다. 안 오는데요? <clears throat>
<laughs> 기세 쫄았구만 이거.
안 오네. 아들 출장 갔다 오겠습니다.
네, 갔다 와라. 성공해서 와라. 성공해서 귀화하도록.
맛있는 거 사오세요.
올 때 치킨 사오겠습니다.
나,
어머니를 위해 침대를 설치해놔야겠다.
나, 아니다. 침대는 한창 팔팔한 우리 며느리 아들하고 써야지.
네, 아니 저 바닥에서 자도 돼요.
네?
나, 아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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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바닥에서 잘게요.
내는, 내는 아들애랑 며느리를 바닥에서 자게 할 수 없다.
안 돼요, 어머니를 바닥에 자고 있을 수 없단 말이에요.
네.
저, 저희도 어머니를 바닥에 재울 수 없어요.
내는, 내는 살 만큼 다 살았다.
어머니 벌써 갈 생각부터 하면 어떡해요?
나, <laughs> 아들아!
어, 어머니! 이, 이 무기를 받으세요, 어머니.
어, 어, 이게 뭐고?
이게
아니, 이거는
창입니다. 에에에에, 우리는 더더욱 강해졌어요, 어머니.
우린 최강이다! 사이큐 다 커라!
아이고, 실종된 아이가 구조되었습니다.
어, 아이가 또 생겼나?
아이를 또 낳았어.
아, 그새, 아이고.
왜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야? 구해온 거야!
나 그새 아들.
<laughs>
어떤 남자야?
아들이야, 그새.
입양한 거라고.
내, 내, 내는 보기 좋다.
<laughs>
손, 손, 손주는 빠를수록 좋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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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 내 손, 내, 내 손녀도 좋다.
힘을 써야겠구만.
어, 마침 들어온 애가 손녀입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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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손녀가. 어, 어, 내, 내, 내 이번 밤은 <laughs> 조용히 나가 있겠다.
귀엽죠? 아니 어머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머니! <laughs>
어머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둘, 둘이서 보낼 수 있도록.
데, 데려, 데려온 애들이라고 입양하라고! <laughs>
이 좀 프라이, 프라이버시를 좀
비비.
사슴 이리 와.
침해하겠다.
예?
살려줘! 살려줘!
멈춰!
마, 니 뭔데? 우리 아들 건드리나! 어, 어.
어, 이 자식, 저리 가!
거짓말. 저리 가 저리 가 저, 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많이 좀 쳤나, 어디서?
아하, 도망가라, 도망가라!
도망가는데?
다신 우리에게 발도 들이지 마라.
어, 어머니 덕분에 살았다.
발도 들이지 마라.
역시 어머니.
에, 죽을 뻔했어요.
그래, 당기가?
어머니, 어머니, 하늘 보세요, 어머니!
어, 하늘이! 어,
유 유에프오가!
이 며느리 친구들 아이가 이거.
우리 와이프의 고향에서 온 애들도 있겠지?
너 아니, 고향 친구들이면 또 귀하게 대접해야 돼, 해줘야 되는데 이거?
어? 쟤네 추락사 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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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여기 외계인을 연료로 사용해보겠습니다.
외계인 잡아왔나?
<laughs> 근데 불쌍하니까 침대에 눕혀놓을게요.
<laughs>
약간 동료의 향기가 났어?
공중의 냄새가 나.
너.
<laughs> 이 녀석들 받아라!
<gasps>
어, 맞다. 뒤처리는 깔끔하게 해야지.
<laughs> 목격자를 단 한 명도 남기면 안 돼.
그럼 뒷골목의 규칙이다.
레이저 칼 있어요.
레이저 칼이 뭐고 이건?
다스베이더가 될 수 있습니다, 어머니.
내 검을 대겠다.
<laughs>
스타워즈다, 스타워즈.
너
빰 빰 빠바바바 빰.
빠바밤.
아, 난 없으니까 도끼.
근데 저 저 너무 추워요.
어, 어, 어.
<laughs> 옷도 없대요.
추 추워.
아, 아가 일로 와라. 이거 좀 부비부비 부비부비 해줘야 된다 이거.
따 따뜻해요.
<laughs> 가죽 부비부비.
<laughs>
체, 체온을 높여줘야 된다.
따뜻하구만.
네. 어, 밤이 됐다.
조심하세요.
살려줘.
집으로 달려가고 있다. 아, 마이구였다.
위. 히히히히.
빠라바라빠. 전자레인지 열려.
빠라. 우와! 와, 연료다.
털어왔다.
어머니가 종류별로 다 가져왔어요.
예, 멋있다.
역시 어머니.
아, 내 밥 해주겠다. 밥해. 내 요리해주겠다.
<gasps>
좋습니다. 저 김치찌개 끓여줘요.
나, 다 끓여주겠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돼지고기 김치찌개 먹을래요.
나,
보글보글.
보글보글.
나 나도 배가 고프네. 어떡하지?
우와! 고기 스튜 나왔다.
안 봐라.
내가 한번 먹 먹어볼게.
안 봐라.
너무 맛있어.
어, 부럽다.
너무 맛있나?
나도 어머니가 끓여준 거 먹을래.
빨리 빨리.
너, 내 또 해주겠다. 보글보글, 보글보글,
<laughs>
보글보글.
보글보글. 아들내가, 오, 고기 스튜.
제가 갖다 갖다 주고 올까요, 어머니?
네, 배달하고 와라.
배달의 민족 주문.
주문.
주문. 자기야 이걸 먹어.
아니, 어머니의.
손맛이 들어간 스프야. <laughs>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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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행복해졌다.
고기를 넣었을지 먹고 싶었는데.
에.
저 그래서 그냥 창 쓰려고. 아! 살려주세요. 살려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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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네, 내 가겠다.
구만.
내 왔다. 내 왔다.
이리 와.
구하러 왔다.
어.
권총, 빵. 죽어버려.
구하러 왔습니까, 어머니?
이, 이, 이 늑대놈 이거. 어, <laughs> 내도 걸렸다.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내 또.
어,
<laughs> 나 나랑 똑같은 수법에 당해서 죽었어.
야.
아니, 거짓말. 이러면 나 혼자 남았다고?
남은 건 며느리 하나다.
어, 근데 밤이 오고 있대요. 내일 구하러 갈게요.
<laughs>
사 살려주세요.
두 분 따뜻하게 누워 계세요.
야, 내 주.
저희 죽어있는 자세도 똑같아요.
<laughs> 이게 그거 모전자전.
<laughs>
유전은 속일 수가 없군.
땅, 땅바닥은 너무 차갑다.
춥고 배고프고 힘들고
이보다 더 나빠질 수가 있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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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돌아가고 싶어요.
내가 지금 당장 구하러 가야 될 것 같아. 뭐지, 죄책감. 엄마 기다리세요.
<laughs> 둘이 똑같은 자세로 지금 땅바닥에 키스하고 있다.
아니
괜찮아요. 제가 삼십 초만 있다 구하러 갈게요.
<laughs>
당신에게 줘야 하는 애정을 지구한테 주고 있어 지금. <laughs>
너.
지구랑 뽀뽀하고 있나봐. 헐.
<laughs>
지구한테 뽀뽀하기.
뽀뽀하기.
지구를 사랑해요.
달려.
포악한 늑대 한 마리가 여기를 지키고 있거든. 조심해.
며느리!
아, 늑대 정도야.
며느리도 보겠다.
네!
사랑이 먼저인지 시어머니가 먼저인지 내 보겠다.
먼저 마주치는 사람부터 구해야겠다.
<laughs> 둘이 똑같이 이러고 있는데.
어, 큰 늑대가! 녀석, 이리 와!
너, 너, 내 며느리한테 까불면 안 될 것 같다.
이리 와!
강하구만.
아들이, 아들이 여자 보는 눈은 있구만.
어머니!
아,
<laughs> 으아!
<laughs>
우리도 그렇게 당했어.
으아!
우리도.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열로 돌아가서. 아니, 근데 둘이 진짜 똑같이 죽어있어.
알려줘요.
아, 너무 웃기다. 이거 사진 찍어야지. 잠깐.
네, 네, 일어나고. <laughs> 또 걸렸다.
사진 안 찍을게요.
카메라 내려놓으라고. <laughs> 알려주세요.
야, 야.
주루루루루루. 짠.
어, 내 살아났다.
그리고 여기 독새도 주루루루루.
<laughs> 내 또 걸렸다.
<laughs> 어, 어머니 신고식을.
내 테롱, 테롱. 아,
아니 어머니 부족할 것 같구먼.
<laughs>
아 뭐야, 얘 살아있었네.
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일로와 일로와.
님, 누가 때렸나?
얘가 나 때렸어.
에, 에, 에.
네.
이리 와.
<laughs>
<laughs>
넌 화형이다.
너도 화형이다.
화영이다. 어, 케이크가 있다.
야, 케이크.
이 딱 며느라가 좋아할 것 같은데요.
맛있겠다.
어, 케이크.
챙겨가겠다.
케이크면 환장하지 얘.
아, 환장하나?
간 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아이, 진짜. 야대, 야대.
네.
으아, 손재 도망가셨다.
나 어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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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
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멈춰 이.
살려주세요.
저리 가 임마!
멈춰!
야, 니 뭔데 우리 아들. 어,
너무 무서웠어요.
썩 꺼지라!
에헤헤헤, 에헤헤, 형 보고 도망갔대요.
야, 아들아, 엄청난 게 먹고.
저의 갑옷을 보십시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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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아.
<laughs>
아니, 어깨뽕은 뭐란 말이야.
세상에,
여러분들도 강해질 수 있을 겁니다.
뭐야, 저.
세상에, 완전 멋있어졌구만.
아니, 락을 시작했어?
락을 시작했나?
이야!
이야.
소총을 가져왔습니다.
소총, 내 난 있다.
어, 저도 있어요.
어, 어, 임, 임마,
저 저도 있는데.
어?
임마 줄까? 이, 입양하나?
어, 야, 너 총 쏠 줄 아냐?
<laughs> 이거 있으면 좋아.
조선줄 아냐 너? 너도 싸워라. 합류해라.
싸워야 해.
합류해라.
싸워야 한다. 텔레포트를 한다는데. 어,
평화롭겠네.
두구두구두구.
어, 어, 이거 어디고? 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 어머니가 외계 구역으로 들어온 것 같다.
안돼.
너 이거 어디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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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고? 미안하다. 한번 봐둬라.
어머니!
잠깐만, 가야 돼, 가야 돼. 위급 상황이다.
너 덤벼라. 너 어디 아프다.
텔레포트가 있는 데가 있어. 거기를 가야 돼.
나 아프다.
달려, 달려.
피 없다. 피 빨간색이다.
어머니! 저기 저기 불빛 불빛.
내 없이도 잘 살아야 된다.
아니에요!
죽지 마요.
잘할 수 있다.
어머니 없이 어떻게 살아요?
일로 와. 간다! 구하러 갑니다.
내 싸우고 있었다. 어, 죽어보라.
달려, 달려.
우리 어머니 괴롭히지 마! 됐다.
너,
어이, 얼굴을 들이밀어!
어, 임마가 대장이었구만. 와, 신기하구만. 아니, 돈 먹고 와.
앞에!
붕빵띠. 일로 오라. 어, 소탕했다.
<gasps> 갑자기 튀어나왔어.
여이여이여이여이여이여이.
오이오이오이오이.
여이 여이 여이.
얘네 왜 이렇게 아파?
오, 저놈이 보스인가 보구만. 죽어보라.
평화롭게 살 날이 없구만 아주. 죽어! 나이스.
예, 오!
어!
예예예예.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어어어어어. 이 헤드를 가지고 대장 머리를 여기다 해보면, 오,
맞습니다. 어머니 여기 조심해야 합니다.
삐삐삐삐.
다 원거리일 거예요 여기는.
세상에.
전 총이 없어요.
우리에게 맡기라.
헤드!
Headshot.
헤드! 헤드!
Nice.
하하, 약한 녀석. 넌 일로 오도록 해, 외계인.
어.
야, 이놈들 이거. 어디 총알이 한 발 남았다.
이 녀석들 나약하군.
<laughs> 십 년은 일이다.
아하하하, 여기 있습니다.
어.
외계인 조직도 우리를 이길 수 없지.
그럼!
약하다.
삐리리리. 이리
너,
오!
와라.
어, 이게 뭐고? 이런 건 처음, 처음 본다.
어, 보물상자다. 어, 어머니, 여기 완전 이상한, 이상한 거 있어요.
오! 열어봅시다.
이상한 게 있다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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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아!
이런 반칙쟁이들.
왜, 왜?
이 반직쟁이들 이거.
그러니까 상자 열 때는 강아지도 안 건드려. 레이저 소드. 어!
아, 세상에. 며느리야!
안돼.
내 이럴 줄 알고. <laughs>
어머니 조심해요. 지금 보스가 둘이다.
근데 내려놔, 살리겠다.
여, 여기 여기서 기다려봐.
어머니 조심해요. 걔네가, 걔, 걔네부터, 걔네부터.
오케이 오케이. 제가
살렸다.
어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 자식들.
나,
빠세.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와.
나, 뭐지 이거? 에일리언 아머?
여기, 여기.
고기 샌드위치가 있는데요?
우와.
너 이거 몸 큰일 나는 거야 이거?
어머니 퍼스널 컬러. 이, 이게 뭐지?
아 이거 다 똑같은 것만 주냐?
레이 건!
어, 어,
멋있다.
항! 항!
어 이거.
와, 늑대다, 늑대!
어 뭐 늑대가 들어와?
아니, 뭐야! 어, 이거 어디서, 어디서 왔어요?
그러니까 어 잠깐 나 죽어 나 죽어.
일로 와라, 이놈들! 일로 와라!
치료를 해야겠다.
아니, 아니, 어디서 들, 어, 야! 사슴, 사슴!
어, 세상에!
어 사슴도 여기 들어와?
도망가, 일단 도망가.
어 예, 밖으로 나가요.
어, 어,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애, 애들이 여기로 들어와요. 잠깐만.
아니, 버그.
좋아요. 여기, 여기 나가는 길 있어요. 여기 여기로 나가야 돼요. 여기로.
어, 내 배고프다, 근데!
아침이거든! 사라져.
저리 가.
어, 근데 내 배고파 죽는다.
어머니.
어머니, 빨리 집으로 달려서 스튜를.
배, 배, 베리를 좀, 포라도 먹고.
포, 포, 포도라도 일단 먹어요.
어?
어머니를 건들다니.
죽어라.
피로 갚아라.
이 며느리랑 커플티다.
어머니. <laughs>
침대를 만들까?
침대를 안 들어요.
<laughs>
거대한 침대를 만들어서 다 같이 자요.
개안구만. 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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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조용히 빠, 빠져줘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아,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 아니 어머니 그러지 마요.
내, 내, 내 바닥에서 자겠다!
안 돼.
안 된다. 늑대 인형 안고 자요.
<laughs> 늑대 인형 안고 자겠다.
<laughs>
어머, 이거, 이거 인형인가, 이거? 좀 리얼, 인형치곤 좀 리얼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인, 인형이에요. 아이 참. 이거 솜이에요 솜.
아, 그렇구만.
요즘 이렇게 리얼한 게 유행이죠.
그쵸 그쵸 그쵸.
리얼리티가 유행이가.
아야.
추워봐라!
가자.
가자.
네, 다 넣었다. 오, 됐다.
오.
좋았어. 지구가 밝아졌어.
오, <laughs> 맵이 더 커졌다. 신기하구만.
바로 아이를 구출하러 가보자.
구출작전 실시!
최후의 사투를 벌여볼까?
최후의 사투.
곰돌이들 잘 지냈나? 제가 지금 여기서 양념하고 있습니다. 양념.
나
맛있겠다.
아 총알 다 떨어졌다.
세상에.
근접전이다 이 녀석!
어, 조심해보라.
어 잠깐.
아들! 돌아왔다!
살려주세요. 얘네 너무 세요 생각보다.
임, 임마들을 이렇게 유인한 다음에 곰 함정이 좀 이, 이름이 맞겠지? 곰 함정인데 곰을 못 잡는데 이거?
이 대장 양념의 한계가.
내가 가고 있다! 나, <laughs>
어머니! 아!
어머니! 어머니 구하러 왔구나.
나, 나도 잡혔어.
잡혀버렸어.
아, 안 돼. 데리러 가야겠다. 아니, 매끄대 있잖아.
나
어머니를 일단 먼저 살려.
아들을 먼저 살려라.
쓰러져 있는 사이에 벌써 구십삼 일이에요, 근데.
곰이 너무 많아.
곰이 너무 많은데 이거.
곰이 몇 마리죠?
이거 다 죽는 엔딩으로 끝나는 거야 이거?
눈으로만 봐도 네, 네 마리야.
나
정말 나에게 거짓말하면 어떡하니?
내는 내는 며느리를 믿는다.
진짜야.
진짜네.
어, 아들이 보는 눈이 있구만.
너도 이리 와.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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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어, 어, 개 잘 싸우는데?
너 아들이 아들이 결혼을 잘했구만 이거.
나 역시 여자 보는 눈이 있다니까.
거미가 닿지 않는... 어머니 도망가요! 거미!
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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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도망가.
너,
난 괜, 괜찮아.
나, 어, 안 된다, 안 되냐.
뭐가 괜찮아.
너 임마, 너 일로 와봐.
자, 달.
너 뭔데 우리 아들을?
제 콘을 살... 잠깐만!
저 곰부터 처리를 해야겠는걸?
일로 오라, 일로 오라. 죽어보라.
어머니 최고! 아이를 구하고 돌아간다 우리는!
나,
간다. 덤벼라, 맞고라다.
너 임마, 일로 와봐.
공덕 공덕!
어, <laughs> 내 감정에 걸렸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열, 열.
열쇠가 안에 있다.
너, <laughs> 아, 열쇠가.
아!
어, 아들야, 죽으면 안 된다.
아!
어?
아!
어, <laughs> 세상에.
<laughs>
열, 열쇠가 안 주어집니다, 어머니.
나, 우리, 우리 그냥 버릴, 어, 어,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머니, 로, 로벅스 써도 돼요?
너, 너, 썼다. 내일, 어, 큰일 나쁜데.
아!
다 죽는 엔딩으로 끝나는 게가 이거. 이, 아쉽지만 이 얘기는 포기하겠구만.
우리에게 오고 싶지 않았나 봐요, 이 친구가.
<laughs> 그런 거구만. 자, 잘, 잘 살아야 된다. 코, 코도, 코도 보니까 시설이 나쁘지 않던데?
그쵸, 그쵸. 뭐 장난감도 있고.
아니요, 막 책도 있고.
맞다.
잘 챙겨주더만.
잘 챙겨주더만.
별이 정말 많다.
<laughs> 어, 어, 어.
<laughs> 안돼!
그렇게.
모두를 부활시킬 생각은 없었는데.
어, 어, 안 된다.
아니 이게 안 돼요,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이야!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나, 나, 여기 어디고?
나쁜 꿈을 꿨어요.
나쁜 꿈을 꾼 것 같아.
これは夢じゃない.
어휴, 정말 나쁜 꿈을 꿨잖아.
나, 나 나쁜 꿈을 꾸꿨다.
이런 이런.
어, 하마터면 우리 가족이 <laughs> 몰살당하는 꿈을 꿨지 말이가. 아하하.
<laughs> 아이, 그런 꿈이 어딨어요.
아, 맞다. 그런 꿈이 세상에 어딨나.
내 와이프의 지갑이 텅텅 비는 꿈을 꾼 것 같아.
<laughs> 어, 어.
오, 그건 꿈이 아닌 것 같기도 해.
너 그것도 아닐 것 같기도 하다.
<laughs>
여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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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이 우리를 도촬하는데?
다 깼냐?
뭘 그렇게 쳐다보니?
집으로 가!
어, 뭘 봐? 집 가!
이까!
그렇게 우리 가족은 살아남았다!
살아났다!
살아남았다!
예!
한 명은 못 구했지만! 하하!
<laughs> 아, 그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니지.
하하하!
우리 가족이 살아남았다는 게 주, 중요한 거 아니겠나?
아, 맞아요.
예, 예.
이겼어요 우리가.
예!
예, 디스코!